삼양의 노래 곽경립 어인 바다에 비바람 몰아치고 땅이 요동치며 꿈틀거리더니 하늘의 부름을 받은 삼척 칠봉 이 물길 끌어안고 땅 위로 우뚝 솟아 밀물과 썰물이 엉키든 밀려와 검은 모래 벌에 청기 모여 틀었다. 들녘 타오르던 연기 가시고 역사가 아직 문을 열기도 전에 마을이 먼저 사람들을 부르니 하늘의 소리 와닿는 이곳으로 북두와 북극성의 길을 이끌어 선사의 문이 처음으로 열리고 땅 위에 숨쉬는 모든 생명들이 하늘의 은택에 가뭄하여 화답하니 서울포 앞바다의 물고기 몰려들고 산과 들에는 나무와 풀이 무성하여 천지에 온갖 새들 떼지어 날아와 삼첩 칠봉 산자락에 등지를 틀었다 하늘은 흰빛이요 땅은 검은빛이니 검은 모래 땅에 하늘의 연기설이여 설계와 가물계에 생명수 넘쳐나고 선인들이 땀 흘려 해와 달을 쫓으며 밤낮을 오르내려 삶의 흔적 일구어 신성한 사명의 빛이 땅에 드러났으니 선대의 조상님들이 그리해 왔듯이 대대로 이어온 이 땅의 영원한 주인 거룩한 선사의 후손들로 하여금 태양이 사라지고 물이 마를 때까지. 지극한 정성으로 이 땅을 지켜내요. 잘란는 사명의 혼 이어가게 하소서.